시체 하나 또 득템. 네, 여기서 밀지 않게 조심조심 여기 떨어지면 안 되니까. <laughs> 오, 무서워. 네, 와르르. 네, 신도 시체 다 던져주고요. Cultist gem이 한 2개, 3개요. 그리고 forest gem도 나오고요. 네, gem 먼저 나왔는데, 야, 이제 이번에는 무기 나올 차례예요. 과연, 두구두구두구두구. 오, 지옥가. 이거 누가 가져갔지? 아, 큰님이가 가져갔네. <laughs> 야, 누가 가져갈지 정하고 가져가야지. 그렇게 먼저 가져가면 어떡해요. 이거 봐, 막님이 지금 지옥가 안 나와서 지금 울지도 몰라. 막님아, 다음 거는 우리 무조건 막님이 거예요. 걱정 말아요. 나오는 거 무조건 줄게. 좀 상자하는 건 방해하지 말고요. 네, 좀 기다리세요. 엄마가 먼저 왔잖아요. 네, 정말 이쯤 되면 이거 일부러 이러는 거 아닌가 싶어요. 네, 광산 설계도 받았고요. 용암광산 설계도 역시 이렇게 밤 되면요 텔레포트 타고 바로 집으로 가는 게 너무 좋아요. 텔레포트 최고 찬양합니다. <laughs> 네.